여러분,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려 보신 적 있습니까? 오늘 기다림에 대한 말씀을 나눌 텐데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래 길지 않아서 저와, 저하고 여러분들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아멘. 저희 둘째가 대학 들어가서 첫 학기 마치고 이번 십오일 날 기숙사에서 다시 짐 싸가지고 온답니다. 둘째 놈이 어, 기다려지네요. 뭐 애타게 기다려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기다려집니다. 자식이 뭔지요. 또 주일 아침마다 믿음으로 발걸음하는 믿음의 교우들을 또한 기다려봅니다. 아프신 분들, 또 여행 다녀오신 분들, 또 오늘은 꼭 오시지 않을까 했던 그런 올해 결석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기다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옆에 계신 분한테 오늘 이런 인사 한번 해봅니다. 네, 많이 기다렸습니다. 라고 한번. <laughs> 네, 많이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목이 빠질 정도로 애타게 기다리는 걸 뭐라 그럽니까? 학수고대라고 합니다. 학수고대. 학이 머리를 쭉 내밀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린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은 기다림의 과정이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기다림이 없는 인생은 희망이 없는 인생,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일 겁니다. 작은 기다림들이 우리 인생을 지탱해주는 희망이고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기다림이고 또한 기다림은 또 신앙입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요. 우리 삶은 쉼 없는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다림은 영원합니다. 영원한 소망이고 생명에 대한 기다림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 임종하신 남아프리카 공화국 낸슬, 넬슨 만델라 전 대통령은 이십칠 년이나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몇 년을 했다고요? 이십칠 년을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만델라 대통령이 감옥에 있을 때 딸이 아이를 낳아서 아버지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기가 막히죠. 어. 딸이 아들을 낳아서, 아이를 낳아서 아버지께 데려와서는 아버지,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딸이 이렇게 어, 아버지에게 부탁했더니 이 만델라가 손주의 이름을 호프라고 지어줬답니다. 웬 맥주냐? 그게 아니고요. 맥주가 아니고 뭡니까? 희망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면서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너는 희망이야. 어. 감옥에 있는 동안 희망이 이 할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었지. 그리고 앞으로도 희망은 나를, 나를 떠나지 않을 거야 라고 그 알아듣지도 못한 손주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만델라가 석방되던 날 티비에 비추어진 그의 모습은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있었던 사람 같지 않았습니다. 평안하고 기쁨과 확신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대통령이 된 후에 그는 자신을 학대하고 괴롭힌 자들에게 보복하지도 않았습니다. 한 맺힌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용서했습니다. 오랜 감옥 생활 속에서도 그는 희망의 봄을 기다렸던 거죠. 기다림은 그에게 진정한 자유, 소망, 사랑이 뭔지를 깨닫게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렇죠. 기다림은 절망을 뚫고 새로운 소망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많은 경우에 급합니다. 조급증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걸 잘 못 견딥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특별히 빨리빨리 병 때문에 기다리질 못합니다. 그래서 사탕을 입에 넣는 순간 뭐 이빨 센 자랑하듯이 어떻게 곧장 우두둑 깨물어 먹습니다. 실제로 사탕을 주고 실험을 했더니 한국 사람이 가장 먼저 사탕을 깨뜨려서 먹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내일의 희망이고 꿈이기도 합니다. 기다림은 우리의 인생을 또 성숙하게 하고 풍요롭게 합니다. 기다림은 오늘의 현실을 넘어 내일로 다가가게 하는 힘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강절의 의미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의 성탄을 회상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 오늘 우리의 심령 속에 삶의 현장에 주님이 능력으로 다시 임재해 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영광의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기입니다. 대강절의 기간은 그래서 자기를 돌이켜보고 회개하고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을 맞이할 때이죠. 대강절 기간을 다른 말로 겨울철의 사순절이라고 얘기합니다. Winter Lent라고 합니다. 대강절과 사순절의 색깔은 무슨 색깔입니까? 똑같은 퍼플 색깔입니다. 똑같은 보라 색깔입니다. 보라색은 슬픔과 참회, 소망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그래서 대강절 기간은 들뜬 분위기가 아니라 차분하게 자신의 말씀을, 자기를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자기를 내려놓고 좀, 그리고 봉사하고 사랑의 삶을 실천하는 중요한 절기입니다. 여러분, 구약을 보면은요, 구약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기다렸습니다. 노아는 홍수의 심판의 약속을 믿고 방주를 지으면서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백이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몇 년을 기다렸습니까? 이십오 년을 기다려 이삭을 얻었습니다. 모세는 출애굽 약속 믿고 광야에서 몇 년을 보냅니까? 사십 년을 기다립니다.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모진 고난과 모진 핍박을 약 십오 년을 기다린 후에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신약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신약의 초대교회 믿음의 사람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결같이 기다렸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주님의 약속을 믿고 생명의 위협이 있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거기서 기다렸습니다. 결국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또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오늘도 마라나타 찬양을 함께 해드렸는데요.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칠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이 믿음의 기다림은 다른 기다림과 좀 다릅니다. 그 기다림 속에 주님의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의 기다림은 이제 조바심이 나고 불안하기도 하고 염려가 되기도 하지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은 그 자체가, 기다림 자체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축복입니까? 여러분, 기다리면은, 기다리면 막 기쁩니까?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요. 막 기다리면은 안 기쁩니다. 막 기다리는 그 시간은 굉장히 참 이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요. 기다림의 시간은 참 이렇게 마음이 편치 않을 때도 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약속을 기다림은 어찌 보면 아이들이 성탄절날 선물을 기다림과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성탄절날 아이들이 부모님의 선물을 기다리는데 불안하면서 기다립니까? 아니면은 막 조바심이 나서 기다립니까? 기쁨으로 기다리잖아요. 기다림 자체가 어찌 보면 기쁨이고 축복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떤 면에서 기다림이 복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기다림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힘을 얻자. 또 뭔 얘기입니까? 자, 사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 오 절을 보면은 그 안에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신앙적인 삶의 근간이 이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고 그의 안에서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릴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늘 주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기다리는데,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데 주님이 이미 내 마음속에 와 계신 거예요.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이 되십니까? 기다리는데 이미 주님은 내 마음속에 와 계신 것처럼 느껴져요. 주님 생각하며 살기 때문이지요. 그 생각 속에 내가 거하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죽겠는데, 오늘 힘들어서 미치겠는데, 주님 생각하니까 내 마음에 이미 주님이 와 계신 것 같아요. 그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 그 힘으로, 그 힘으로 걸어 나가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앞내일 어떤 환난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는데, 이걸 내가 해결할 수도 없을지도 모르는데, 모르는데 주님 기다리고 주님 생각하니까 주님 이미 내 마음속에 오셔서 할만한 거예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할, 거하게 될 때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임하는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장벽도 넘어가고 앞길도 가름한 앞길도 헤쳐 나갈 줄로 믿습니다. 한 할머니가 문병을 갔는데요. 벌써 몇 달째 아픈 할아버지를 간호하는 중환자실을 지키는 친구 할머니를 위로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반갑게 인사하면서도 이 할머니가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할, 그 할아버지 돌보는 할머니가 몇 달째 이 병실을 지키고 있는 일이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르겠다고. 차라리 빨리 죽어버리면 좋겠다고. 그랬더니 위로하기 위해 온 친구 할머니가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나처럼 홀로 되고 나면 기다릴 사람조차 없다고. 마음이 텅 비어서 얼마나 쓸쓸한지 모른다고. 그래도 당신은 힘들어도 늘 남편 생각하며 살 수 있지 않냐고. 그 남편이 거뜬하게 일어날 날을 기다려 보시라고 그렇게 위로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 그 자체가 우리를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의 삶을 지탱해 주기도 합니다. 알 수 없는 어떤 힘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막 솟아납니다. 그 힘으로 버거운 삶을, 힘겨운 삶을 버텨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오늘 오 절 보면요, 오 절 표현 속에서 풍족함으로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지요. 풍족함으로. 칠 절을 봅니다. 칠 절을 보면 어떤 구절이 나오면은 어떤 구절이 있습니까? 부족함이 없이라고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뭐가 없다고요? 그리고 오 절에는 뭐함으로? 풍족함으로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 때 주님이 주시는 새 힘을 풍성한, 주님 주신 힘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표현을 빌리자면, 시편 이십삼 편의 표현을 빌리자면 뭐겠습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잔이 넘치는 삶, 여러분의 잔이 풍성히 채워지는 은혜가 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새 힘을 얻는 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팔 절을 봅니다. 팔 절을 통해 우리가 기다릴 때 희망을 갖게 되는데, 팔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이 날은 어떤 날을 의미할까요? 이 날은 어떤 날을 의미할까요? 이 날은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세컨 커밍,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게 이해가 안 되죠. 믿음이 없으면 이거 뭐, 뭔 말인가, 그렇죠. 그런데 믿음 있는 사람은 이것 때문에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다시 오시는 주님 때문에 내가 오늘도 감사함으로 서게 되는 것이고, 실망스러운 일들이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주님 다시 오실 때 오셔서 내 인생에 꼬여진 매듭들을 하나님이 주님이 다 풀어주실 거라고는 소망 가운데 주님의 손을 기다리기 때문에 오늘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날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끝이에요. 없어요. 누군가 이런 테스트를 했답니다. 얼음물에 손을 담그게 해놓고 아주, 어, 아주 추운 차가운 물에다가 손을 담그게 해놓고 얼마나 오래 견디는지를 테스트하는데, 한 사람에게는 남은 시간이 얼만큼 남았다고 계속 알려주고, 한쪽 사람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줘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누가 더 잘 견뎠겠습니까? 물어보나 마나. 누가 잘 견뎠겠습니까? 알려준, 얼마 남았다라고 알려준 사람이 잘 견뎠답니다. 어. 이 실험의 결과는 이겁니다. 인간에게 더 중요한 문제는 어려움이나 평안함보다는 희망이냐 절망이냐 하는 거다. 인간이 가장 큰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어려울 때가 아니라 희망이 없을 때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 우리 곁에 오셔서 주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너는 일어설 거라고. 너는 창대할 거라고. 내가 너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였다고. 나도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이요 우리에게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음성을 늘 들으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도의 자리, 말씀 묵상의 자리, 바쁘고 분주한 중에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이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우리의 기다림은 우리를 성숙하게 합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성숙하게 해요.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그랬어요. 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하여금 누구와 교제하게? 주님과 교제하게. 잘 기다리는 사람이 주님과 잘 교제할 수 있는 겁니다. 교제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든든히 서게 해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기다림은 우리를 바로 세우게 하는 것이고 우리를 성숙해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와 동행하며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더욱 성숙의 깊이를 우리가 가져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결국 소망의 내용이 달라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 땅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말씀 아닙니다. 단지 이 땅에서 이방인들이 구하는 자기의 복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고요. 도리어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신다고, 내가 뭐라고? 그러나 반드시 여러분 모두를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이루시고 당신의 뜻들을 펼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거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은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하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예수님이 아니면 허탄한 소망 가지고 일상 살다가 죽으면 그만입니다. 그만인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은 되지 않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을 유한한 이 땅에서 영원한 하늘나라로 영생을 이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유한한 사람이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존재가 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대강절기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이 세상에 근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물질과 사람에게 두었던 소망을 잠시 뒤로 하고 우리의 영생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진정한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내일도 우리 김병혁 권사님 구십사 세 주님 부르심 받아 가신 그 가시는 길을 우리가 예배하게 될 텐데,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것도 어찌 보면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소망의 삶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외국 가면은 오래된 교회 옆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묘지가 있죠. 그 묘지에는 각각 그 묘비가 쓰여 있습니다. 한 묘의 비석에 누가 가서 이렇게 딱 섰더니 이 비문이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어. 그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황당해가지고, 황당해, 이게 뭔가 싶어서 어, 웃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줄이 이어집니다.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그렇게 웃고 있었어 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그 얘기를 읽는 순간 웃음기가 사라지는 거야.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줄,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 라고 이렇게 적혀 있었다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일을 준비하며 삽니다. 죽을 때를 생각하며 준비하며 삽니다. 더욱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며 우리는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 어두움의 모습들을 하나둘씩 제거할 필요가 있잖아요. 이 세상에 찌들렸던 세상 풍조의 모습들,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습들, 다투고 욕심에 이끌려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모습들 하나 둘씩 좀 이렇게 버리고 다듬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 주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라 그랬는데, 우리의 인생의 삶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거친다면은 주님 오시기가 얼마나 불편하시겠습니까? 불편하다고 주님이 안 오시는 건 아니죠. 그러나 주님이 기쁨으로 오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경건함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봉사하고 헌신함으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우리의 심령을 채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남, 남미에 마야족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소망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무엇에 걸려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소망을, 소망은 무엇에 걸려있다. 그러니까 그들은 성경을 번역할 때 하나님 안에 우리의 소망을 우리가 하나님께 걸려있다라고 표현한답니다. 오늘 김일 박사님 세례예식을 해서 제가 오늘 가운도 입고 나왔는데 참 오랜만에 가운을 꺼냈습니다. 꺼냈더니 이렇게 많이 쭈그러져 가지고 <laughs> 어떻게 됐다고요? 옷이 많이 쭈그러져 가지고 스탠드 행어에다가 딱 걸어놨습니다. 걸어갖고 이렇게 먼지는 없는데 물을 스프레이를 뿌리고 거기다가 난로를 이렇게 탁 비춰가지고 주름이 없어지라 그랬더니 집사람이 하도 답답해가지고 아마 다림질을 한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고, <laughs> 그게 뭐냐고. 그래요. 가운을 행어에다가 탁 걸어놨더니 참 오랜만에 보는 가운이라 참 감회가, 감개가 무량하고 너무 보기 좋은 거 있어요. 걸려있더니. 근데 그게 걸려있지 않고 땅바닥에 툭 던져 있으면 아무리 거룩하고 아무리 화려한 옷이, 옷이라고 해도 그게 좋아 보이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삶이 하나님이라는 행거에 잘 걸려 있어야지 아름답고 찌그러지지 않고 상하지 않고 어? 어찌 보면 깨어지지 않고 쪼그라들지 않고 구겨지지 않고 반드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걸려있는 존재들입니다. 어디에 걸려있다고요? 하나님께 걸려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쓰러지지 않고 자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걸려있으면, 즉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으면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립니다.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걸려있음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진정으로 기다릴 줄 압니다. 어떤 시련과 유혹이 와도 흔들지 않고 정도를 걸어갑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님 기다리며 새 힘 얻고 소망 갖고 성숙해 가는 복된 여러분, 믿음의 우리 오클랜드 연합감리교에 속한 믿음의 권속들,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예배를 주 앞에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지난 시간들, 그러나 수많은 시간들 가운데 기다려 했었고 견디며 참아야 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견뎌, 잘 이겨, 잘 기다려 지금까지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다림이 신앙이요, 신앙은 곧 기다림을 늘 잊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간 세례의식을 거행하기를 소망합니다. 한 영혼이 주의 이름으로 나와 그의 영혼이 거듭나 주의 백성, 주의 자녀가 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시간이오니 성령님 이 시간 비둘기같이 임하여 주시옵시고 불같이 임하여 주시옵시고 세례를 받는 이나 세례를 바라보는 모든 믿음의 증인들이나 더불어 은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이 예식과 또 우리의 인생을 어, 인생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식사를 읽겠습니다.